요한일서 2장 1절부터 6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예, 우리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예, 오늘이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자기네들 옷을, 겉옷을 벗어서 길바닥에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환영했다 해서 종려주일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거듭거듭 말씀하시는 것이 있는데요. 그건 뭔가 하면은 인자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바가 되고 정죄를 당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져야 하겠고 죽임을 당해야 하겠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한다 하고 표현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성경 원어를 보면 좀 더 실감이 나는데, 제가 영어를 보니까 어떤 영어는 will로 번역을 했고요. 조금 오래된 번역은 shall로 번역을 했던데, 그것보다도 원문을 진짜로 제대로 의미 있게 번역하려면 머스트로 번역을 해야 됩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되어지는 일들을 하나님이 이미 정하신 일이고 예수님은 그 하나님이 정하신 시나리오에 따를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버림바가 된다. 버려져야 된다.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져야 된다. 머스트.
죽임을 당해야 된다. 당할 것이다가 아니고 당하게 돼 있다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게 되어 있다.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단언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셨고 거듭 말씀하신 대로 고난을 받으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그 죽으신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가? 이런 말씀은 매주 우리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매주 하나님의 교회에서는 계속 반복되듯이 외치는 바인데 왜 예수님이 죽으셨나? 그것은 바로 우리도 아닌 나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1절에 보면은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죄를 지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죄를 지으면 안 된다. 왜 죄를 지으면 안 되는가? 두 가지 이유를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로 인간적인 측면에서, 인간적인 관점에서 생각할 때 죄를 지으면 안 된다. 왜냐하면 죄라는 것은 사람을 파멸시키니까요. 죄는 마약과 같습니다. 어떤 죄는 일시적으로 쾌락과 기쁨을 주는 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죄는 반드시 그 죄 지은 사람을 파멸시키게 돼 있어요. 사람이 조그만한 죄라도 짓게 되면은 그 죄는 다른 죄를 물고 옵니다. 그래서 더 큰 죄로 발전하게 되고 다른 죄로 나가는 통로가 돼버리고 말아요. 그래서 죄라는 것은 아무리 작은 죄라 할지라도 죄를 지으면은 100% 인간에게, 우리에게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죄를 지으면 안 되는 이유가 그 죄는 나를 파멸시키기 때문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한번 보자고요. 죄라는 것은 마귀의 창조물이에요. 죄는 마귀의 창작품입니다. 그래서 마귀에게서 나왔기 때문에 결국은 죄는 어떤 죄든지 마귀적이고 하나님과는 원수관계입니다. 원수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죄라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극도로 싫어하는 죄를 없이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셨고요. 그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되도록 하나님이 그런 길로 인도하셨어요. 왜 그렇게 했느냐?
하나님이 죄를 극도로 싫어하셔서 이 죄를 없이 하시고 특별히 선택받은 자, 여러분과 제 안에 있는 죄를 없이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거거든요. 예, 이런 일이 죄 때문에 일어났는데, 예수님이 죽는 그런 일이 죄 때문에 일어났는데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되죠. 안 되죠. 그러나 어떻습니까? 여러분이나 저나 연약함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죄를 짓습니다. 예. 어떨 때는 우리가 우리 자신이 죄를 지어놓고 참 밉죠. 예. 내가 이거밖에 안 되나, 예? 그런 생각이 들죠. 거기 1절에 한 번 더 읽어보면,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다음이 중요해요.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누구가 있다고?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만일 죄를 짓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말을 해줄 분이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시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죄를 짓습니까? 안 짓습니까? 짓습니다. 예. 사실은 그 사람이 진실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죄 짓는 거를 자기가 죄를 짓지만은 즐거워하지 않아요. 기뻐하지 않아요. 내가 정말 이거밖에 안 되나 그런 생각을 한다고요. 예. 우리는 죄를 많이 버렸지만은 아직도 우리 안에 많은 죄가 우리를 괴롭힙니다. 신앙이 성숙됐다. 그 사람 신앙이 많이 성장됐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 사람이 그 사람 안에서 예전에 많이 들앉아서 그 사람을 괴롭혔던 그 죄가 많이 빠져나갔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게 되지 않았다면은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기도를 많이 해도 그 사람은 신앙이 성숙됐다고 볼 수는 없어요. 아직도 우리 안에는 많은 죄가 우리를 괴롭히고 하나님을 실망시키죠. 그렇지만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죄를 짓는 것하고는 많이 다른 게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여러분과 제가 죄를 지을 때에 예수님은 여러분과 제 죄를 위한 대언자가 되어주신다. 우리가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저 사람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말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 대신에 나가서 말씀을 해 주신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대언 사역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죄를 마음 놓고 지어도 되겠습니까? 그 용서받을 테니까.
우리에겐 대언자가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짓더라도 어떻게 돼요? 용서받잖아요. 대언자 예수님 때문에. 그럼 우리가 마음 놓고 죄를 지을 수 있습니까? 구원파가요, 잘못된 게 바로 이런 부분인데 <clears throat> 구원파가 꼭 전도를 하는데 안 믿는 사람한테 전도를 하는 게 아니라 교회를 잘 다니는 멀쩡한 사람한테 와가지고 전도를 합니다. 저도 뭐 구원파 전도 많이 받아봤죠. 이 사람들이 기성교인들에게 와서 묻는 말이 그거예요. 당신에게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먼저 교회 다니는 걸 먼저 확인해 봐야 되겠죠. 교회 다닙니까? 아, 예, 교회 다닙니다. 그러면 이제 안심 놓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당신한테 현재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러면 묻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기성교회 다니는 사람의 100%는 죄가 있죠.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단언을 합니다. 당신은 아직 구원 못 받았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당신은 아직 구원 못 받았어요. 제 여동생 지금은 권사가 됐는데 그 녀석이 고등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앞에서 구원파 전도를 받았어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그 교회 가가지고 이제 대화를 했던가 봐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화가 나서 전도지라고 받아온 걸 가지고 제가 바로 전화를 했어요. 오늘 아무개 만났다면서요? 왜 그렇게 했습니까? 그랬더니 바로 저한테 하는 말이 걔는 구원 못 받았던데요. 그래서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랬더니 자기가 아직 죄인이래요. 그러니까 그 구원 못 받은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정말 전화상으로 많은 얘기를 할 수가 없었어요. 이 사람들의 주장은 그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의 죄는, 구원받은 사람이 죄를 지을 수 있어도 그 죄는 더 이상 죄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거는 죄가 아니래요. 그러니 사람이 마음 놓고 죄를 짓는 이상한 사람이 돼버리고 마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까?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까?
첫째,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로마서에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나? 예수님이 우리를 죽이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도 있죠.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혼자서 죽지 않았어요. 믿는 우리 모두를 다 끌어가지고 와가지고 같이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여러분과 저는 옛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 믿기 이전에 아담으로부터 타락한 본성을 그대로 이어받은 자연인이라 그럽니다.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그 자연인. 그 자연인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같이 죽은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과 저를 죄에서 분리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또 하나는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변화에 어울리지 않게 어떤 행동을 해요? 죄를 짓는단 말이에요. 우리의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는 성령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거듭남과 우리의 그 영적인 변화와 어울리지 않게 우리는 죄를 짓습니다. 그때 어떻게 합니까? 부패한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토해야 되죠. 이처럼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이라면은 그 죄가 우리 안으로 들어왔을 때, 죄를 지었을 때 이걸 토할 수밖에 없어요. 친한 친구처럼 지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잖아요. 그때에 우리의 회개하는 그 눈물과 음성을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대언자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재 보세요. 죄 짓고 눈물 흘리고 회개하잖아요. 내가 죄를 위해서 죽었잖아요. 이렇게 함으로써 예수님께서 내가 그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가 너를 보고 저 사람의 죄를 용서하노라 이렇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저를 대언해 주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파적인 철면피한 그런 사람들과는 거리가 아주 먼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3절과 4절에 보면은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계명을 구원받았으니까 계명을 내던지고 안 지켜도 됩니까? 오늘 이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고 나는 하나님을 압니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계명을 어떤 사람이 지키지 않으면서 나는 하나님을 압니다 하면 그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이라. 진리도 그 사람 속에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계명이라는 것은 소를 몰고 가는 것하고 똑같다. 소를 몰고 가다가 보면 소를 앞에서 몰지는 않아요. 보통 소를 앞세우고 뒤에서 이렇게 소고삐를 잡고는 이라 이라 하면서 이제 뒤에서 따라가죠. 근데 이놈 소가 들판을 지나가다가 남의 집에 콩도 순식간에 먹어버리고 남의 집에 그 벼이삭도 그냥 혓바닥만 확 하면은 이만큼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뒤에 따라가는 고삐를 들고 있는 아이가 확 잡아당깁니다. 그러면은 이 코에 그 줄이 연결되어 있거든. 그러니까 코가 콱 하면서 아픈 거예요. 그 덩치 큰 그 소가 꼼짝 못하고 나오게 돼 있어요. 코가 아프기 때문에 꼼짝도 못하고 끌려 나옵니다. 이게 바로 계명의 목적이에요. 계명이 있는 이유. 여러분 하늘나라에 가면은 십계명이 있겠습니까? 계명이 있겠습니까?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기는 죄가 존재하지 않아요. 죄라는 것은 여러분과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 세상에 있을 동안만 이 세상의 주관자가 되어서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딱 숨이 떨어지고 하늘나라 가는 순간에 우리는 영화라는 것에 도달합니다. Glorification 해가지고 죄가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나라에서도 십계명 암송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죄가 사라지기 때문에 계명이 필요가 없는 거죠. 계명은 우리가 이 세상에 있을 동안만 필요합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경계선이죠. 경계선. 그래서 계명을 알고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되고 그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알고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나는 하나님을 알고 나는 하나님 믿고 있습니다라고 말을 하는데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 그럴 때는 그 사람은 하나님을 실제로는 알고 있다고 말은 하지만 하나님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은 자기 자신도 속고 많은 사람을 속이고 있는 거죠. 거짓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까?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이거는 계명을 지키는 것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하고 말을 하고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그 사람은 오늘 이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지키지 않는 사람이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어요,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돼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도 않으면서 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어요? 그거는 아니다는 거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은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걸 뒤집어서 말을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셨을 것이고 우리는 계명을 지키는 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세돌 구단이 바둑 두는 거 봤습니까? 기계하고 바둑 두는 거 봤습니까? 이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아니 전 세계에서 가장 창의적인 바둑을 두는 사람이랍니다. 그래서 구글에서 그 사람하고 대결을 하자고 한 거예요. 세계 최강의 전투력을 과시한다 그러네요. 이 이세돌 구단이 그런데 누구하고 바둑만 두기만 하면은 백전백패래. 누군가 하면은 딸 세림이. 예, 딸 세림이하고 바둑을 두면은 백전백패라네요. 그래서 세림이가 우리 아빠는요, 나하고 바둑 두면은 내가 항상 이겨요. 그런다는데. 이거 딸바보라 그러죠. 딸바보. 예, 딸바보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끔찍하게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인해서 극도의 고통을 선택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끔찍하게 사랑했기 때문에 말하자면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과감하게 져주시는 행동을 취하셨는데 그게 바로 십자가에서 그 아들이 죽게 한 겁니다. 극도의 고통을 선택하셨어요. 왜 그런가? 하나님이 우리를 그만큼 끔찍하게 사랑하셨다는 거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이 하나님의 아들로 하여금 십자가를 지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게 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끔찍하게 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비참하고 그 부끄러운 십자가를 지신 동기가 뭐겠어요? 우리를 향한 무한한 애정과 사랑이었어요. 어떤 분은 이 부분을 설교하면서 성경에 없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뭔가 하면은 십자가를 지고 막 얻어맞으면서 넘어지면서 십자가에 못이 박히면서 그 순간 예수님 뭘 생각하셨겠나요? 예수님 속으로 아버지, 나를 왜 이렇게, 에? 내가 이렇게 저 죄인들을 위해서 죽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런 생각으로 충만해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성경에는 없는 얘기지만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동기가 뭐예요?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야 되겠다. 정죄를 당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져야 되겠다. 그리고 고난을 받아야 되겠다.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겠다. 왜 그런 생각을 하신 거예요? 왜 그 길을 가셨습니까? 도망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안 올라갔으면 그런 일이 없을 거 아니에요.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그런 일이 있다고 하면서 예수님이 뚜벅뚜벅 그 길로 걸어가셨어요. 무엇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십자가의 길을 가게 했는가? 그 부끄럽고 창피스럽고 욕된 십자가를 지게 했는가? 무엇이 예수로 하여금 형벌을 받게 했는가? 그것은 예수님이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우리로서는 도저히 표현할 수 없는 그 어마어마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길을 가신 거라는 거죠. 예수님의 그 사랑은 단지 여러분과 저의 죄를 용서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죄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었어요? 세상에 이거보다도 더 심한 찰거머리는 없어요. 세상에 이거보다 더 강력한 접착제도 없어요. 죄가 우리가 죽기 전까지는 찰싹 들어붙어가지고 암만 잡아달라 해도 우리들에게서 떨어지지 않는 죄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이 죄가 우리 DNA까지, 우리 내면까지 들어와가지고 우리와 완전히 하나가 됐어요. 화학적인 결합이 돼 있었어요. 이 죄를 여러분과 저에게서 떨구어내기 위해서, 뽑아내고 분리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거라고. 그게 바로 사랑이에요. 여러분과 저에게 붙어있고 심지어는 이 죄가 내면화돼가지고 완전히 우리 자체와 화학적인 결합을 이루고 있었던 이 죄를 갖다가 완전히 지워내고 떨구어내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지신 거예요. 그게 바로 사랑이라는 거죠. 사랑. 여러분과 저를 그만큼 사랑하셨다. 완전히 죄악하고 우리가 한 덩어리 일체가 되어 있는 상황이었는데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로 거듭나게 했습니다. 우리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더럽고 추한 죄덩어리 인간이 아니라 깨끗한 순백의 천사처럼 우리를 만들기 위해서, 순백의 천사처럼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신 거예요. 하나님의 애정과 하나님의 열심이 여러분과 저를 변화시켜 놓고야 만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변화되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한 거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과 저를 그렇게 변화시켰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변화되지 않았다면 아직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죠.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어요. 뭘 가지고 증명할 거예요? 감정요? 네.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게 느끼고 있다고요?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 당신은 계명을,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있나요? 그렇게 물을 수밖에 없다. 지키고 있다면 당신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헛되지 않았군요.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 될 때 드디어 우리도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고난주간에 무엇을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혹시 예수님의 사랑을 제대로 못 받았다. 왜냐하면 내가 아직 계명을 제대로 지키지 않고 있다. 그렇다면은 예수님의 사랑을 제대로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여러분이 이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강력한 열심히 동반한, 마침내 우리에게서 죄를 떨구어 내고야만은 그 하나님의 강력한 사랑을 체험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나는 100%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걸어가라고 하는 그 노선에 서 있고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고자 하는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의 그 대열에 서 있습니다라고 말을 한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의 애정과 하나님의 그 어마어마한 사랑이 여러분을 변화시킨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죄에 머무르면 안 되죠. 혹시나 우리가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변화에 걸맞지 않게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대언자가 계시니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대언자이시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